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12월 8일 수요일 하늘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오직 예수 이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강릉예향교회 김명섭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커서 보니 어린 시절 멋모르고 부르던 이 찬양에 복음의 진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돈으로 힘으로 천국을 이루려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진나라 시황제 영정입니다. 그는 아방궁을 지어 온갖 부를 누리며 불로초로 불로장생을 꿈꿨습니다. 만리장성을 쌓아 나라의 안녕을 추구했고 최초의 통일왕국을 건설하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반면 예수님의 인생은 성공과 성취라는 면에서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불로장생은커녕 30대에 객사했고 아방궁은커녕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둥지가 있건만 그분은 머리 둘 곳조차 없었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인생의 종착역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돈 한 푼 땅 한 평 없었고 장수하지 못하고 내세울 업적도 없었지만 오직 한 가지에서 완벽한 성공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으로 완벽하게 구현하셨습니다. 전 생애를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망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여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고 세상의 모든 권세가 그분의 발 아래 경배할 만큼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십자가와 부활 신앙입니다. 불로초를 정성껏 먹었던 진시황은 50세를 넘기지 못하고 죽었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계십니다.
화려했던 아방궁은 자취도 없이 사라졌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는 온 세상 방방곡곡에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외침을 막기 위해 쌓은 만리장성은 통일제국을 지켜주지 못했고 내란으로 멸망하고 말았지만 영원한 말씀 위에 세우신 그리스도의 나라는 이 세상이 끝나는 종말의 순간까지 그의 백성을 통해 왕성할 것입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는 아주 배타적이고 매우 독선적으로 들리는 이 고백 속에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부와 번영, 명예와 지식, 힘과 권력으로는 결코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매우 명확한 진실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을 삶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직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날 많은 사람이 진시황의 길을 쫓아 살고 있습니다. 혹시 나 또한 입술로는 예수님의 길을 말하면서 진시황의 길을 쫓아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오직 주님께서 삶으로 보여주신 생명의 길을 쫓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